뭐가 물컹하고 만져지는 느낌이. 산호교는 이렇게 조용하게 낚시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요. 일단 이쪽으로 이렇게 대류 현상이 좀 있어서 예쁜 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네, 저는 오늘 산호교에 나왔습니다. 이제 비가 좀 내려서 낚시하는 분은 이렇게 많지 않고요. 어, 유속이 좀 있어 보이긴 하는데 일단은 낚시를 짬낚시라도 좀 해보려고 집에서 가까운 왕숙천 산호교로 나와서 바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대략 한 오십 미터 정도만 옮기면 되고요. 최근에 많은 조사님들이 오셔서 길이 좀 만들어졌습니다. 그 조과가 어떤지는 잘 모르는 상황이긴 한데 빨리 준비하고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서 왔는지 모르겠지만 이 녀석이 다리에 있네요. 어, 깜짝 놀랐습니다. 뭐가 물컹하고 만져지는 느낌이. 흡각은 우선 집어용으로 토코텍 세븐, 아쿠아텍 투, 깻묵 오십을 넣었습니다. 이백, 이백오십을 넣었고 물은 이백 정도만 넣을 예정입니다. 산호교는 이렇게 조용하게 낚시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요. 차량 소리가 계속 납니다. 그래서 조금 감안하고 뭐 이어폰을 끼신다던가 음악을 틀어 놓으신다던가 하는 걸로 조금 소음을 예, 생각하셔야 됩니다. 물을 이백 씨씨 넣겠습니다. 손으로 젓겠습니다. 오 분간 숙성하고 그동안 낚싯대 편성해서 그 다음에 조금 치대서 일단 집어용으로 사용하겠습니다. 네, 집에서 원래 채비를 좀 준비해 가지고 왔는데 제대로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도 처음이라서 여러 선배님들이 좋다고 하는 채비 여러 가지 써보고 좀 낚시해보는 맛, 뭐 그런 게 재미 아닐까 싶습니다.
어, 집어제는 많, 만들었고요. 어, 어분 글루텐을 조금 섞어서 코팅해서 사용해 보겠습니다. 네, 준비를 마쳤습니다. 왼쪽부터 삼 이 대, 사십 대, 삼 이 대, 이사 대를 폈고요. 약간 이제 유속이 있다 보니까 찌가 이제 오르락내리락 하는 경우가 있는데 조금 그쪽을 피해서 캐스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미끼를 던졌는데 약간 반응이 있어 보이고요. 조금 집중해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아직 뭐 자잘한 입질밖에는 받지 못했는데 가을날 잠깐 시간 내서 이렇게 나오니까 좋긴 하네요. 차 소리만 아니면 아주 조용한 낚시터일 텐데. 다섯 시가 좀 넘었습니다. 입질이 조금씩 살아나고 있는 느낌이 있고요. 찌를 올렸다 내렸다 하는데 아직 작은 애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예쁜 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왕숙천 붕어 정말 오랜만에 만나네요. 해가 지고 있습니다. 이쪽에서 이렇게 물이 흐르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이렇게 대류 현상이 좀 있어서 입질들이 어, 가라앉았다가도 올라오고 올라왔다가도 계속 가라앉는 형태로 보여지고 있어서 네, 뭐 입질을 잘 파악하면 괜찮을 텐데 슬며시 올리는 입질들이 있어서 약간 헷갈리고 있습니다. 애기 붕어 하나 잡고 지금 입질이 약간 소강 상태였습니다. 대류 현상은 계속 일어나고 있고요. 음, 힘을 켰으니까 좀 더 낚시해보고 네 대를 편성했다가 음, 한 대가 계속 수초에 걸려서요. 한 대는 일단 접었고요. 어분의 반응이 보이긴 하는데 그 붕어 입질 같지가 않아서 챔질은 안 하고 있습니다. 일곱 시가 되었고요. 한 시간만 더 해보고 붕어 입질이 없으면 일단 철수할 생각입니다.
아, 오른쪽에 있는 찌는 지금 대류 현상이 있어서 찌가 오락내리락 하고 있고요. 왼쪽에 있는 찌는 그나마 정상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오른쪽에 있는 건 사라졌다가 다시 올라왔다가를 반복하고 있어서, 아, 저게 입질인가 아닌가를 계속 고민했었는데요. 실제로 챔질을 해보니까 어, 대류 현상인 것 같습니다. 네, 낚시 마무리하고 짐 정리 완료했습니다. 어, 아쉽게도 주관은 한 마리였고요. 어, 애증의 자리가 된 것 같습니다. 붕어 한 마리만 잡아서 좀 아쉬운 면이 있는데, 다음에는 좀 낚시를 할 수 있으면 도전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